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보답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최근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인물은 단연 13세 천재 보컬리스트 김태연이다. 어린 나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깊이 있는 음색과 성숙한 표현력을 지닌 그녀는 최근 선보인 간데요 잘물, 간데요 웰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압도적인 실력을 증명했다. 무대에서 울려 퍼진 섬세한 감정선과 폭발적인 힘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고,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이러한 관심은 자연스럽게 그녀가 곧 모습을 드러낼 예정인 현역가왕 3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며 많은 이들이 김태연이 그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매력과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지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간데요 웰 무대에서 김태연은 특유의 맑고 청아한 음색을 통해 곡의 감정을 가장 순도 높게 전달해냈다. 그녀의 목소리는 밝고 투명하면서도 안쪽에 단단한 힘이 자리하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편안함과 깊은 울림을 동시에 선사한다. 어린 나이의 감성이라고 단정짓기에는 표현의 폭이 넓고 프로 가수의 완성도와도 자연스럽게 맞닿아 있어 김태연만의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낸다. 또한 판소리 호흡을 기반으로 한 그녀의 발성 기술은 음량 조절을 자유롭게 만들며 고음과 저음 모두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준다. 비브라토의 길이와 떨림, 호흡의 여유, 문장 끝의 처리까지 모든 요소가 정교하게 조율되어 있어 마치 오랜 시간 훈련해온 성악가를 보는 듯한 인상을 준다. 무엇보다 김태연의 증가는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에서 더욱 빛난다. 그녀는 곡의 분위기 변화를 정확히 읽어내며 가사의 의미를 한 소절 한 소절 자신의 언어처럼 풀어낸다. 잔잔하게 흐르는 부분에서는 감정을 눌러 담은 속삭임 같은 표현을 보여주다가 클라이맥스가 다가오면 감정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며 듣는 이들의 마음까지 흔들어 놓는다. 이러한 표현 방식 덕분에 관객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곡이 가진 메시지를 함께 체험하는 느낌을 받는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 노래가 이렇게 의미 깊은 곡이었다는 걸 처음 알았다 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김태연의 간데요 웰 무대는 기술적 완성도와 감성 전달력이 완벽하게 결합된 순간으로 그녀가 왜 현역가왕 3에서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인지 자연스럽게 증명해냈다. 김태연의 간데요 웰 무대가 유난히 큰 감동을 불러일으킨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잘해서가 아니다. 그녀는 탄탄한 보컬 기술과 진솔한 감정을 자연스럽게 결합해 한 곡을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로 만들어냈다. 음정과 호흡, 강약 조절이 완벽하게 맞물린 상태에서 감정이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흐르며 듣는 이들은 기술적 안정감 속에서도 생생한 진심을 느끼게 된다. 이러한 균형은 쉽게 흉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면 김태연이 가진 독보적인 감각에서 비롯된다.
또한 그녀의 무대는 누구의 스타일을 닮은 듯 하면서도 결코 따라한 느낌이 없는 오직 김태연만의 색을 가지고 있다. 소리를 여는 방식, 감정을 쌓아 올리는 호흡, 그리고 클라이맥스에서 표현되는 특유의 힘있는 울림까지 하나하나가 그녀의 정체성을 만들어낸다. 이 독창성이 바로 그녀의 무대를 특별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13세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깊게 숙성된 감정선이다. 어린 나이 특유의 순수함 위에 어른스러운 해석력까지 더해지며 노래의 의미가 한층 더 풍부하게 확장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전에는 그저 잔잔한 발라드라고만 여겼던 곡을 김태연의 목소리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감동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다. 마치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주듯 가사의 흐름에 맞춰 감정을 세심하게 조율하며 관객을 서서히 곡의 세계로 끌어들인다. 이 과정에서 듣는 이들은 자연스럽게 노래 속 인물의 감정과 상황에 공감하게 되고 무대가 끝날 때쯤에는 진하게 남는 여운을 경험한다. 결국 김태연의 간대요 웰 노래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의 순간이 되었으며 그 진정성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다. 김태연은 2012년 4월 10일 전라북도 부안군에서 태어난 차세대 음악계를 이끌어갈 가장 주목받는 신예 보컬리스트다. 키 160cm, 몸무게 42kg의 아담한 체구지만 무대를 가득 채우는 에너지와 압도적인 존재감은 그 이상의 스케일을 자랑한다. 혈액형은 A형으로 알려져 있으며 섬세함과 집중력이 뛰어난 그녀의 성향과도 자연스럽게 맞닿아 있다. 그녀가 이처럼 깊이 있는 보컬과 감정 표현을 보여줄 수 있는 이유에는 예술적 배경을 지닌 가족의 영향도 크다. 김태연은 김길상, 김애란 사이에서 자랐고 집안에는 판소리와 국악 전통을 잇는 예술가들이 다수 포진해 있다. 특히 증조부를 포함한 여러 친족이 국악계에서 활동한 경험을 갖고 있어 그녀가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소리의 구조와 감정을 배우면 성장할 수 있었다. 이 전통적 토대가 김태연의 음악적 뿌리이자 지금의 독보적인 보컬색을 만들어준 결정적 요소다. 학업 역시 음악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서울 미동초등학교를 졸업한 후 현재는 국립전통예술중학교 한국음악과에서 전문적인 국악교육을 받고 있다. 또래들보다 훨씬 깊이 있는 호흡법과 발성, 감정 운용 능력을 지닌 이유는 바로 이 탄탄한 교육과정 덕분이다. 그녀가 무대에서 흔들림 없이 소리를 밀고 당기며 감정을 세밀하게 다루는 기술적 성숙함은 어린 시절부터 이어온 국악 기반의 체계적 훈련에서 비롯되었다. 2021년 10월 12일 소리꽃 챕터 4로 데뷔한 김태연은 약 1.5001이 넘는 활동 동안 K타이거즈 엔터테인먼트를 대표하는 차세대 보컬리스트로 자리매김했다.
성장 속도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감정의 깊이도 해가 갈수록 더욱 단단해지고 있다. 그녀의 MBTI는 ESFP로 외향적이고 자신감 넘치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성향이 강해 대중 앞에서 노래할 때 가장 빛을 발하는 아티스트적 기질을 그대로 보여준다. 팬덤 태연천하 역시 활발한 활동으로 유명하다. 김태연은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무대 밖에서는 꾸밈없는 밝음과 귀여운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처럼 어린 나이에 이미 탄탄한 기반과 폭넓은 지지를 갖춘 그녀는 앞으로의 한국 음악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아이콘으로 손꼽힌다. 김태연이 현역가왕 3에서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로 손꼽히는 이유는 명확하다. 그는 현재 또래 세대에서 가장 돋보이는 보컬 실력을 갖추고 있을 뿐 아니라 이미 수많은 무대를 경험하며 탄탄한 무대 감각을 쌓아왔다. 특히 이번 간데요 웰 무대를 통해 보여준 깊은 감정 표현과 성숙한 해석력은 그녀가 단순한 신동이 아니라 감정과 기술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입증한다. 이런 배경은 김태연이 왜 현역가왕 3에서 반드시 지켜봐야 할 인물인지 자연스럽게 설명해준다. 시청자들이 이번 프로그램에서 김태연에게 기대하는 바도 매우 크다. 팬들은 그녀가 기존의 발라드적 감성과 현대적 보컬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판소리 기반의 전통적 소리 기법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새로운 편곡이나 무대 스타일을 선보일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간데요 웰에서 보여준 감정의 폭발력과 몰입감이 프로그램에서도 다시 재현되거나 그보다 더 강력하게 확장될 가능성 또한 많은 기대를 받고 있다. 무엇보다 더 큰 무대에서 김태연의 무대 장악력과 스토리텔링이 어떻게 펼쳐질지 시청자들은 이미 궁금해하고 있다. 현역가왕 3는 김태연에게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경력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무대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더 넓은 대중에게 그녀의 존재와 실력을 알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국면을 여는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크다. 많은 이들은 김태연이 이번 시즌의 핵심 화제이자 중심인물로 떠오를 것이라 확신하며 그녀가 만들어낼 새로운 레전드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 간데요 웰 무대는 단순히 잘 부른 공연이 아니라 김태연이라는 아티스트의 진짜 가능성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그녀는 뛰어난 기술뿐 아니라 곡의 감정을 깊고 섬세하게 풀어내는 표현력을 통해 또래에서는 보기 드문 음악적 성숙도를 보여주었다. 이 무대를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녀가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바로 이런 이유로 팬들과 시청자는 다가올 현역가왕 3에서 김태연이 어떤 새로운 감동과 변화를 선보일지에 대해 강한 확신과 설렘을 갖게 된다. 이제 김태연의 목소리가 또 어떤 이야기를 전해줄지 지켜볼 시간이다. 김태연은 또 어떤 감동을 보여줄까? 현역가왕 3에서 확인해주세요.